심장병 어린이 돕기 기금 마련 버스킹 오늘도 역시나 합니다. 어제는 오뚜기 정규리 TV 5천 구독자 돌파 또 귀면 특집 방송을 했죠. 자, 오늘은 <laughs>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서 또다시 좀 힘들던 시간들도 보내고 오늘 다시 새 출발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관심, 사랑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역시나 열심히 열심히 또 아픈 어린이들을 위해서 제 또 좋은 노래로 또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면서 또 현장에서 또 그렇게 같이 함께 나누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주시고요. 여러분들 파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
다이어터잖아, 다이어터.
반갑습니다. 오우, oh my God. <laughs> 저네요, 저. 제 입이 나왔어. Oh my God. 햇빛이 너무 조금 강렬한 것 같아서 뒤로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햇빛이. 자리를 좀 이동하면서 할게요. 이렇게 놔야만이 이렇게, 네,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요.